좋은신문TV입니다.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그렇게 말하면은, 그냥 선생님 여기 오셨다 그래서 제가 인사도 드리고 말씀 좀 나누려고 왔습니다. 아, 그러냐? 그럼 또 뒤에 학생이 기다리니까 그래 또 다음에 만나자. 그러면 이 학생이 엉거주춤 일어나면서 그런데요 교수님하고 이제 본론을 얘기하는 겁니다. 근데 그 얘기가 얼마나 긴지 <laughs> 끝나지가 않아요. 그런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. 또 한 번은 어떤 학생이 심각한 얼굴로 찾아와서 상담할 것이 있다고 그래서 얘기해봐라 그랬더니 얘기를 하는데 자기 가족의 이야기들 아무나 들어서는 안 될 그런 이야기, 심각한 이야기들을 하고 돌아갔어요. 근데 그로부터 한 일주일 후에 학장님이 저를 부르셔서 도 교수는 우리 학생 상담을 했느냐? 예, 상담했습니다. 근데 그 상담한 결과를, 그 내용을 말하면 안 되는데 그걸 말했느냐? 아니요, 그럴 리가 있습니까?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그 학생이 자기를 찾아와서 나를 상담을 하고 상담을 했는데 그 교수님께서 상담한 내용을 다 온 사방에다 얘기를 해서 자기가 부끄러워서 학교를 못 다니겠다, 그렇게 말한다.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내가 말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친구들에게 뭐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결국은 그렇게 됐습니다. 제가 이제 학생들에게 채플 시간에, 설교 시간에 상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면서 그 교수를 찾아갈 때는 또 목사님을 방문할 때는 왜 방문한다 그 얘기를 좀 먼저 하면 좋겠다. 모든 만남이 다 상담이 아니니까 질문이 있어서 아니면 추천을 받으려고 그렇게 또 아니면 어떤 문제, 가정 문제, 진학 문제 상담도 그걸 좀 기록을 해가지고 미리 알려주면 좋겠다. 그렇게 한 적이 있었습니다. 참 그 상담이 어려웠습니다. 그 이후에 저희 학교도 상담학과가 생겼습니다. 처음에 기독교 상담학과로 시작했다가 상담심리학과로 학과명을 바꾸고 지금은 우리 대학에서 학생들이 제일 많이 지원하는 그런 좋은 학과가 됐습니다. 그게 좋은 교수님들을 우리가 모셨는데 그 교수에게 상담에 대해서 내가 물었습니다. 그랬더니 도 교수님, 상담은 그냥 들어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들으시면 됩니다. 그래도 만족하지 못했어요. 그런데 이 책을 제가 읽으면서 정 교수께서 쓰신 그 머릿말을 보니까 그 상담의 역사가 쭉 나와 있었는데, 그 중에서도 이제 상담을 어떻게 정의했느냐, 상담이란 무엇인가, 거기에 대한 이제 그 정의를 내린 것이 있었는데, 내가 학생들을 만나가지고 서로 얘기한 그 상담은 1930년대 상담이었어요. 이 책을 보니까 거기 이 책에는 1930년대까지의 상담의 정의가 일반적으로 무엇이었느냐 하면 목적이 있는 대담, 또 의미 있는 대담. 그러니까 나는 학생들 상담하면서 아무 목적도 없었어요. 학생은 어떤 목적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또 의미가 얼마나 의미가 있었느냐, 그것은 이제 나를 상담하는 상담 내담자가 알 수 있는 문제였겠죠. 근데 그 이후에 보니까 이제 상담의 이론이 많이 발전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내담자나 상담자가 그 의미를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책을 제가 보면서 감탄한 것은 우리 정 교수께서 150개의 가장 많이 나오는 그 상담 주제겠죠. 그 제목을 여기다 다 제시를 했습니다. 그래서 가나다 순으로 첫째는 가난, 가정, 가정폭력, 또 맨 마지막에는 이제 히읗 받침으로 가서는 이제 히스테리에 대한 대응, 또 그런 것까지 150 항목을 내서 그걸 하나하나를 분석을 했는데, 제가 보니까 거기에 상담의 이 주제, 예를 들면 가난에 대한 성경의 교훈, 또 문제 분석, 또 상담 목표. 앞에 것은 객관적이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주관적입니다. 상담자가 내 상담 목표가 뭐냐, 또 내 그런 제목을 가지고 나를 찾아오는 내담자가 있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, 그 문제에 대해서 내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어떻게 얘기할 것이냐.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상담을 마치고 사후 지도를 어떻게 하느냐. 이렇게 모든 주제를 다 이렇게 다섯 가지 패턴을 가지고 설명을 했습니다.
그런데 이 설명이 그냥 일반적인 간단한 설명이 아니라 먼저 그러면 성경에 이런 예가 가정폭력 그럴 때 성경에 가정폭력이 나와 있느냐, 그걸 상고하고, 그럼 가정폭력에 대한 어떤 문제, 거기에 원어를 다 이렇게 분석을 해서 아마 우리 정 교수께서는 성경 원어를 직접 공부하지는 이렇게까지는 못하셨을 텐데 아마 동료 교수들이나 누구의 도움을 받으셨던 것 같습니다. 자기가 연구해서 쓰는 것보다 도움받아서 글을 쓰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. 하나하나 이렇게 해서 과거에 그 당시 시절에는 이 문제를, 이 낱말을 어떻게 해석을 했느냐, 그런 것을 시대별로 어떤 것은 또 어떤 것은 그 semantics, 그러니까 그 의미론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하나하나 다 풀이해서 150개 그 주제를 설명했습니다. 제가 볼 때 이것은 아마 정 교수님이 쓰신 여러 저서들 한 4, 50권, 100권 그렇게 되는 저서들 가운데 이것이 아마 처음 결산하는 그런 저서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상담책을 들어 읽었지만은 이렇게 구체적으로 사례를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한 책은 보지 못했습니다. 대개 그냥 일반적인 이론으로 쓰시는데 여기는 보니까 원어, 또 그 당시의 시대적인 배경, 또 오늘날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할 것이냐, 그런 문제까지도 하나하나 다 짚어나가신 것 같습니다. 이 책이 목회자들이 이 책을 읽으면은 여기서는 아마 이 주제는 150이지만은 아마 500개 설교는 나올 것으로 생각합니다. 훌륭한 책을 쓰셨습니다. 제가 김정 교수는 우리 교수들 모임 같은 데서 한 20, 30년 전부터 가끔 뵙고, 또 김남식 교수는 우리 기독교 언론계의 원로 중에 한 분이시죠. 그래서 그를 통해서 제가 많이 뵙고, 또 이분의 저서가 주로 이제 역사나 우리 교단에 관한 그런 특징 그런 거에 관한 저서를 제가 좀 많이 읽고 이렇게 존경했던 분입니다. 최근에 만난 것은 초교파적인 그 문학인들, 목회자 문학인들 모임인 목양문화계에서 최근에 만났습니다. 두 분 건강하신 거 보니까 참 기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좋은 책 이것이 많이 읽혀서 상담에서 헤매는 사람들 직접 읽고 또 상담 지도하는 사람에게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아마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. 네, 해설을 간단하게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
좋은신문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